선관위는 투표지 분류기에 큐알코드 인식장치가 있어서 제어용 피씨의 domain name server 조작을 통해, 이게 이제 민경욱 의원이 얘기했던 거죠.
아, 뭐야?
Domain name server 조작을 통해 총 투표자 수와 후보자별 투표수를 특정 인터넷 주소로 전송한다는 주장이 나오는데, 투표지 분류기는 투표지를 인식하는 광학 센서는 있다. 그러나 큐알코드를 인식하지 못한다. 일단 이거 한 가지 거짓말이 있고요.
네네. 네.
운용장치는 노트북, 노트북에 얹혀져 있다는 건 인정하고 있는 겁니다. 어제 보셨죠?
네.
근데 랜카드를 제거 후 각급 선관위에 배부됨으로 외부 통신망과 연결될 수 없고, 랜카드가 존재하지 않아 디엔에스 정보를 입력할 수도 없다고 이번에 설명했습니다.
네. 음. 네. 네.
이번에, 이번에 이번 선거에 관련해서 선관위가 해명을 했는데, 저희는 이 해명 자체가 다 거짓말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네. 네. 자, 저희가 자.
그러니까 지금 이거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딴 데도 그래요. 그래서 그 기계가 이- 좀 이- 어저께 저희가 최종 모니터링까지 잘했는데 그 업체 측에서 지금 사람이 나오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왜 이유가 뭔지도 알아야 되니까 저희가 그래서 우선 잠깐 여기에서 멈췄다가 사람 오면 이유를 확인한 다음에 저희가 진행할 겁니다. 이거는 다 걷어서 여기 다 넣어주세요. 네네네. 그리고 네?
이게 문제예요, 그러면?
기계 문제죠. 그럼 어저께까지 잘했어요, 저희. 저희 선생님 어디 갔지? 선생님, 선생님. 천팔백십이 맞는데 기계가 오류가 나서 천육백팔십으로 찍힐 수도 있거든요. 지금 이 상.
예, 꺼봐.
이게 괜찮아.
봉지지 떼시고.
그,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아니, 저 달라고요.
왜요?
저 달라고요. 어차피 버릴 건데 저 달라고요.
선생님, 이거 방송 이름 뭐예요? 저도 봐도 돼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뒤에 여기 꽂아주세요. 꽂아주세요. 꽂아주세요.
이거 잘못됐다고 이거 또. 근데도 기계 또 쓰잖아요.
거예요.
잘못됐는데. 저거 또 잘못됐어요.
저희 사람 올 때까지 기다릴게요. 저거 저희가 해결할 수가 없어요.
저거 저거 지금 잘못된 거예요 또. 같이 놓지 마세요. 근데 뭐하러 기계를 이렇게 쓰냐고요. 잘, 잘못된 기계를.
너무 가까이 오지 마세요.
아니, 예민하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사진 찍으면 좋으신데, 예, 예, 떨어지시라고 일 미터 이상 떨어지게 돼 있어요.
네.
예, 법에. 예?
법에?
예, 법에 일 미터 이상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잠깐 저희 화면 좀 잡아주시고 저희가 이천십팔 년 버전 노트북.
네.
왜 지, 지금 노트북이 두 개가 있느냐?
네.
엘지 어제 저희가 보여드렸던 그 성북구 개표 분류기, 그 개표 분류기 안에
네. 네.
음.
네.
놓여져 있던, 그러다가 쑥 들어서 밀어넣었던 그 분류기에 얹혀져 있던 그 노트북이
이게 쏙 들어가는. 네.
네. 네.
바로 이 모델입니다.
네.
네, 저희가 두 개를 가져왔어요. 둘 다 이천십팔 년 모델입니다.
네. 이천십팔 년 엘지 그램 모델이고 이 옆에 있는 이 엡슨, 엡슨
네, 엘지야. 네.
네.
프린터는 그 똑같은 모델입니다.
네.
저희가
이천십팔 년 더블유에프 백십 모델입니다.
중고시장을 탈탈 털어서 정확하게 똑같은 모델, 아주 그대로 똑같은 모델을 요거 두 개가 딱 얹혀져 있는 겁니다.
네. 그대로 준비했습니다. 그대로 준비했습니다. 네.
그, 그 분류기에 이천십팔 년형 분류기에 엘지 그램 노트북과 네.
네, 네, 네. 네.
엡슨 프린터 두 개가
네.
있습니다.
그대로 놓여져 있었습니다.
네, 네. 진짜로 원시적으로 노트북을 분해해 버렸습니다.
네.
예.
네.
네.
그래서 분해를 저희가 했더니
이게 엘지, 엘지
네. 네.
똑, 똑같은 분.
이천십팔 년형 엘지 그램 모델입니다.
예, 저희가 아예 분해를 해버렸더니 자, 여러분 이 가장 큰 이게 뭐냐?
네.
생각보다 그 노트북이 되게 구조가 단순해요.
네. 그 단순하죠.
네.
네.
이 하얀 거 이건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이 큰 게 배터리입니다. 큰 게
네.
네.
배터리.
네.
그러면 요 위에 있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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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요게 메인보드.
메인보드.
여기 보시면 공간이 비어 있잖아요.
네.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네, 그냥
네.
이 양쪽에 아무것도 없고
플라스틱이 플라스틱.
네.
음.
그냥 요게, 요, 여기가 그러니까 그 노트북의 거의 반만 사실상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쵸. 절반만 사용하고 절반은 그냥 배터리입니다.
네. 네.
배터리와 이쪽 양쪽에 있는 건 이건 아마 스피커에 해당하는 것
네네.
그렇죠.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요건
네.
네, 네.
쿨러고, 여기서 팬이고 팬.
네.
자, 저희가 중요한 게 뭐냐?
요, 요 제일 눈에 보이는 요거는 이 여기 그 칩에서, 칩에서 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그 칩에서 나는 열을 전달하는 발열판입니다.
네. 네.
바, 그러니까 열 전달판이고 그 열 전달을 여기 가운데가 팬이에요, 팬.
네, 맞습니다. 네네.
이 조그만 노트북에도 팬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노트북의 제일 문제는 열을 어떻게 밖으로 반출하느냐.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팬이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게 아까 무선 랜 카드를 제거했다.
네. 네.
제거했다.
자, 무선 랜 카드를 과연 이 엘지 그램 노트북에서 제거할 수 있을까요? 네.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이게, 이게 sub board인데 이 sub board가 없으면 이 컴퓨터는 작동이 안 됩니다.
무선 랜카드가 어디 있느냐?
네.
네, 전원 스위치가 거기 있기 때문에.
자, 요 보이세요? 제가 찍고 있는 거?
네.
이게 바로 무선 랜 카드입니다.
랜카드.
이게 인텔 아, 칩이 들어있는 이게 바로 무선 랜 카드인데 여러분들 보이세요? 그냥 이 sub board에, sub board에 용접이 돼 있습니다.
손톱 크기잖아, 손톱 크기.
네.
네, 아니, 이거 보세요. 손톱 크기 아니에요, 손톱 크기.
네.
제 손, 제, 제 음. 검지 손가락에 손톱 크기하고 비교하시면
네.
네.
딱 비교가 되잖아요.
네.
이 손톱 크기가 이게 랜카드예요. 무선, 이 엘지 그램, 똑같이 얹혀져 있는 엘지 그램의 랜카드입니다.
네.
요 랜카드는 무선 랜카드라서 요거만 없어지면 통신을 못해요.
네.
그러나 이걸 어떻게 없애냐고요.
이게 제가 sub board 자체를 훼손해야 됩니다. 이게 용접돼 있는데, 자, 보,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중요한 게, 잠시만요. 여기서 요, 요거, 요, 요거 검정색, 요 검정색 버튼이 뭐냐?
도, 반대로 이렇게 돌리면
보여드릴게요. 자,
이 검정색 버튼이 바로
전원 버튼입니다. 전원 버튼.
전원 버튼 버튼 전원 버튼.
요걸 이렇게 돌려서 보여주시면 되죠.
네. 네.
네.
전원 버튼입니다.
전원 버튼이에요.
전원 버튼.
전원 버튼, 전원 버튼, 전원 버튼이 붙어있는 sub board, sub board.
네. 네. 서브보드요. 네.
근데 이, 이거를 훼손해요? 이 sub board를 훼손해요?
네. 이 sub board 전체가 여기가 이게 지금 이 sub board에 완벽하게 붙어 있기 때문에 요거만 따로 뗄 수가 없어요.
네.
네.
요거만 따로 떼면 요 sub board 전체가 훼손됩니다.
음.
이건 그러니까 이렇게 탈착형으로 돼 있는 옛날형 랜카드, 그러니까
네.
그게 아니 그게 아니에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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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씨에, 피씨에 이렇게 꼽는, 피씨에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꼽는 게 여러 개,
네. 그 옛날형, 옛날형 랜카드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꼽는 게 여러 개 있어서 거기다가 이렇게 저런 식으로 저게 넷기어 옛날 랜카드는
네. 그러니까, 네.
옛날 카드 저렇게
저거 뺐다,
저렇게,
팔자에
뺐다 꼈다,
예,
가능했죠.
뺐다 꼈다 했잖아요.
저거를 노트북에도 노트북이 굵어가지고 양옆에 이렇게
네. 네. 네.
네.
뭐 넣는 슬롯이 있어서
네.
네.
거기다 끼워 넣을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노트북이라면 저런 걸 끼죠.
네. 네.
아, 저게, 저게 우리 진짜 우리 대학교 때 막 구십오 년도 이럴 때 있었던
네.
네. 진짜 옛날 랜카드죠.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예.
어?
근데 저는 선관위가 좀 이렇게 주먹구구식 해명을 하는 게 이전에 한번 저 개표기가
예. 네. 네. 네.
예.
좀 해킹당하면 어떡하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의문을 하니까 그것에 대해서 답변을 한 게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그거를 좀 약간 저 밑에만 키워줘 보세요.
어, 좀 잘라서.
저 투표지 분류기 해킹이 가능하다는 주장에 대해서 얘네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투표지 분류기는 철저하게 오프라인으로 운영되고 따라서 원척적, 원천적으로 해킹이 불가능합니다.
네, 네. 음. 음. 네.
음. 이렇게 얘네들이 단정적으로 이야기를 했거든요.
저건, 저건 이제 이천 아마 어, 십구 대 총선 이후에 이천십육 년쯤에 저런 식의 대답을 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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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일단은 저 말은 바로 반박이 되는 게 이게 어떻게 오프라인입니까?
네. 투표지 분류기는 철저하게 오프라인으로 운영될 수가 없습니다.
네.
원천적으로 해킹이 불가능하지가 않습니다.
근데 예.
왜냐하면 오프라인으로 운영되지 않기 때문에.
네.
보시면 알겠지만 이 노트북, 투표지 분류기에 바로 하나씩 붙어있는 이
네.
네.
노트북 자체에 노트북 자체에 랜카드가 그냥 기본적으로 달려 있어요.
네.
그렇죠.
근데 노트북에만 달려 있느냐? 아닙니다. 저 프린터에도 달려
네. 테이프 달려 있습니다.
그렇죠. 이 프린터도 혹시 그 개념도 한번 잠깐 보여주실까요?
있어요.
네.
아, 그리고 혹시 그 전에 아까 요거 저희가 일부러 씨지로 만들었는데 요거 씨지 한번 좀 보여주실까요?
네.
저희가 이, 아, 그쵸.
네.
지금 이게 바로 무선 랜카드입니다.
랜카드입니다.
네.
이거 어떻게 제거할 수 있겠어요, 이걸?
네.
딱 달라붙어 있고 저걸 띄면, 저걸 띄면 저 전원 버튼이 붙어 있는 서브 보드 자체가
네. 네.
네.
훼손됩니다.
네.
네. 그 저걸 정말 교묘하게 제거했다고 하더라도 저 수많은 노트북들을 저거를 이렇게 일일이 제거했겠어요?
네. 아니, 다 제거해요?
아니, 저, 전국에 저 개표기가 몇 개였어요?
네. 네.
전국
네.
네.
선거구에.
네.
전국 선거구에 천 몇백 개인 것
네.
네.
같아요.
네.
네.
천 몇백 개의 개표기.
천 몇백 개를 다 저거 용접을 다 띄어서.
저는 이걸 보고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네.
네.
내가 우리나라 선관위를 너무 높게 평가했구나.
네.
사실은 제가 해커들하고 좀 연락을 해봤는데 해커들이 오프라인이어도 해킹이 가능하다고 그래요.
네. 네. 근데 오프라인도 아니에요.
이게 해커들은 정말 실력 있는 해커들은 원천적으로 오프라인으로 이거를 운영을 시켜도 그
음.
자.
오프라인도 해킹을 시킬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네.
무선이잖아요, 무선.
네.
무선이잖아요.
이거 보십시오.
무선이 다 인터넷 저희 하고 있어요, 지금.
이 똑같은 엘지 그램
네.
네.
요 같은 건데, 자, 여, 저희 지금 전원 버튼 그대로, 지금 저희 화면 그대로 나오고 옆에
네.
네.
그대로 뜨고 있잖아요.
네.
실시간 채팅.
근데 선 아무것도 연결 안 돼 있습니다.
네.
뭐, 뭐, 유선으로 뭐
네,
네.
연결합니까?
아무것도 연결 안 돼 있고 오로지 여기, 여기 달려, 여기 요쯤에 붙어 있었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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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무선 랜카드 하나 가지고
네.
네.
지금 인터넷이 다 되는 거예요.
네.
네.
이게 다 되는 겁니다. 저희 지금 방송이 그냥 그대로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저걸 용접을 다 일일이 띄었나? 수천 개를?
네.
정규재 선생님 이거 이해하시겠어요?
네.
예? 이렇게 선이 없어도, 선이 없어도 노트북에서
아니.
네.
네.
인터넷을 볼 수가 있어요.
아니 근데 저는 저 정규재
전기, 전기선도 안 꽂혀 있네?
저, 저,
그래도
<laughs>
예.
전기선도 없고 아무 선도 없어도 요, 요 무선 랜카드 요 속에 들어있는 아까 그 조그만 거
그러니까요. 그 조그만한 거.
네.
방금 보신 그거, 그거 하나로 인터넷이 다 나와요. 유튜브도 나오고 저 제 얼굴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요.
이게 진짜 황당한 게 그 정규재
어, 요거 요걸 아마 이해 못 하실 것 같아.
네.
선생님처럼 좀 약간 아, 사실 그분 이렇게 나이도 생각보다 안 많잖아요.
네.
그렇죠.
손석희랑 나이 다
네.
근데 좀 옛날 분들은 아직까지도 이거를 좀 약간 옛날식으로 생각하는데 저는 이준석 같은 어린 친구도 심지어
동갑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본인이 하버드에서 컴퓨터 전공했잖아.
네.
컴공전공, 컴공전공.
네.
그런데도 저 그, 그 개표 분류기가 무슨 은행에서 돈 세는 기계인 줄 알아요.
네네. 아, 진짜.
근데 그게 아니고 우리가
예.
개표 분류기는 그냥 컴퓨터예요, 컴퓨터.
컴퓨터입니다. 컴퓨터.
그냥 컴퓨터.
그리고
컴퓨터를 그냥 얹어놨어요, 거기다가. 아예.
예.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노트북 컴퓨터를.
예.
말씀드리면, 자, 여러분. 무선 랜카드가 있는 게 과연 노트북 하나만이었냐?
네.
네.
이 엡손 프린터도 바로 무선 랜카드가 있었습니다. 그 개념도 한번 이거 보세요.
네.
핸드폰으로 어, 문서 출력이 가능합니다.
네.
이거, 이거 혹시 정규재 선생님 이해하실는지 모르겠는데
네, 네.
네.
컴퓨터 없어도요.
네.
네.
그냥 이 프린터하고 핸드폰하고
네. 네.
네.
그냥 바로 연결돼요. 이 프린터도 이거 충전기 저기 저 빼도 돼요.
네.
빼도, 빼도 작동합니다. 그냥 네. 이거 휴대용이기 때문에 이 안에 배터리가 있어서 그 작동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아무 선이 연결 안 돼
네.
네.
있어도 이 핸드폰에 있는 자
자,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이 한글 문서를 바로
네.
사일오 총선 부정선거 진실을 밝혀내자.
네, 요거를 제가
요 문서를 바로 여기 이것도 전기도 뽑아주세요. 선 하나 꽂혀
예, 예, 혹시 전,
네.
있다고. 예.
예, 저 전기선입니다.
네, 전기선인데 저거 있다고 해가지고 또 유선이라고 그럴까봐.
전기선. 예, 예, 자, 해서
네. 아무 선도 안 꽂혀 있습니다.
그래서 인쇄, 그 다음에 엡손 프린터, 아니, 아니다. 잠깐만요.
네.
또 갑자기 또 이렇게 떨리네요.
네.
잠깐만. <laughs>
갑자기 손을 떨어.
아, 제가 좀 이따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좀 이따가 이거 뭘 아까 내가 아까 들, 들고 왔다 갔다 뭘 아까 건드렸어요 실수로.
아니 근데 이게 이게 뭐 예. 아니 근데 이게 뭐냐면 저는 그 개표 분류기 안에 예, 좀 약간 이런 그
하, 이걸 짝짝 뽑아야 되는데. <laughs>
이따가
전자기기를
네.
이따 화면 좀 잠깐
들어갔다는 게 예,
네.
그, 그 보면 그 뭐야 이 이 엡손 프린터에 있는 그 뭐죠 그 외장 뭐라 그러죠 그 무선 랜카드
진짜 충격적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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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선 랜카드 한번 좀 보여주실까요?
네.
엡손 프린터에도 랜카드가 꽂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보드 보드를 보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네, 무선 통신이 가능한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컴퓨터 안에, 아니, 그러니까 그 개표 분류기 안에만도 외부 그 안에 내장돼 있는 컴퓨터와 프린터에만도 무선 통신을 할 수 있는 데가 두 개가 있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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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그날 보셨지만, 어제도 보셨지만 그 분류기 밖에 랜선 꽂는 아예 라인이 하나 있고 유에스비 포트 꽂는 데가 네 군데가 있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저는 어저께 그
그러니까 아무거나 거기다가 그 포트에다가 요만한 거 조그만 거 정말 그 유에스비에다 꽂는 랜카드가 또 있거든요. 그냥 그런 거 하나만 꽂아도 바로 통신이 가능합니다.
네. 아니 저희가 어저께 공개된 영상을 꼼꼼하게 보신 분들이 또 여러 가지 그 영상에서 충격적인 또 정황들을 또 분석을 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 한 시간 반짜리니까 저희가 놓친 것들이 또
아니, 아,
아 근데 자, 죄송합니다.
많은가 봐요.
이게 아까 시간이 너무 대기 시간이 길어서 끊어졌던 것
네. 네. 네.
네,
같은데 다시 연결되니까 다시 한번
네.
네, 네, 네.
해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어, 저, 저, 김,
예.
사일오 총선 부정선거 진실을 밝혀내자.
네.
네.
이번에도 안 되면은 이제 저기
네.
의지의 김세의,
저거 예.
네.
네.
인쇄.
인생.
예, 인쇄.
인쇄가 아 나오네. 어우, 어우, 이렇게 해서 인쇄 버튼을 눌렀습니다.
나옵니다.
그랬더니 아 반응을 합니다.
아, 나온다. 여기 소리도 소리가 지금 찍찍찍찍.
소리 들리실지 모르겠네.
네.
<laughs> 사람들이 지금 홈쇼핑 방송 같다고.
네. 네.
<laughs>
<laughs> 여기 화면을 여기서 비춰줬어야
<laughs>
네, 여기 여기 예,
되는데.
네, 네,
네.
예, 예.
네, 네, 네.
네.
지금 찍히고 있습니다.
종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선 하나도 없이 이렇게 바로 되는 거예요.
네.
예, 무선 랜카드로.
네, 네,
무선 랜카드, 이 엡손에 무선 랜카드가 있으니까 핸드폰하고
네,
예.
엡손하고 바로 연결이 돼서 바로 이게 나왔습니다.
네. 아 근데 이게 뭘 의미하냐면은
네네네.
네.
그 분류기 안에 이 통신 기능이 있는 프린터하고 컴퓨터가 있었잖아요.
그럼요. 그러니까요.
외부에서 이렇게 무선 신호로 신호를 보내서 그 개표기가 통제될 수 있다는 거예요.
다 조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핸드폰으로, 핸드폰으로.
네, 핸드폰이 됐든 아니면 다른 컴퓨터가 됐든
네.
네.
외부에서 이 기기들을 이용해서 무선 랜카드가 장착된 이 기기들을 위해서 통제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네네.
개표
개표기를.
네.
분류기를, 개표 분류기를 밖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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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전혀 연결 안 하고도
네네.
네.
다 통제가 가능하다는 걸 저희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걸 하는 겁니다.
네.
네.
그, 왜, 왜, 왜 이걸 하는지를 이해를 못 하시면 안 돼요.
저희가 일부러 이거 다 구해왔어요, 이거를. 예. 예. 예.
네.
밖에서 통신 기능이 없고 아까 그 설명, 선관위 설명, 오프라인이라서, 오프라인이라서 해킹이 불가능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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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프라인.
예.
네.
무슨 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까?
근데
오프라인이 아니에요.
이걸, 예. 예. 이거
오프라인이 아닙니다.
와, 무선 랜이
무선
무선 랜카드가 있잖아요.
있잖아요.
랜카드가 있고 프린터에도 랜카드가 있기 때문에 둘 중에 아무 쪽으로나 하여간 연결이 돼서
네. 네.
저희가,
네.
다 가능합니다.
저희가 월요일에는 이 프린터도 분해해 보겠습니다.
네, 이 프린터도
네.
<laughs>
분해해서 오늘은 이게 프린트를 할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네.
보여드릴 때, 네, 월요일은 부, 이것도 분해하겠습니다.
분해를 안 했는데 월요일은 요걸 또 분, 요것도 분해해서 랜카드를 딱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아, 아까워.
그러면 통신.
아까워. 저, 저, 저 분해 안 해도 다 이해하는데.
네. 네, 아니요, 아니요. 정규재 같은 분은
아, 또 막
네, 네, 네.
아, 이해 못 하시는 분이
이거 이게
예, 예.
있으니까.
이게 혹시 그 유선 아니야 이럴까봐 이것도
네, 네, 네.
네, 네,
유선.
그걸 뽑고, 네,
네.
이게 전원선입니다. 전원선.
근데 저희 어저께 영상 중에 충격적인 게 뭐냐면, 이제 그 개표기가 이상하다고 하니까 누가 기술자가 와서 만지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근데 밖에서 마우스 했는데 렉,
마우스 하는데 안에, 아,
렉, 렉 걸렸다고.
아니, 네, 렉 걸렸다고.
예, 예.
예.
그게 뭐예요? 이 노트북이 통, 통제가 되는.
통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네.
그런데 그 순간에도
어.
네.
그 영상 속에서는 그 마우스가 막 움직이면서
네. 네.
예.
버튼을 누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외부에서,
예.
이 사람이 하지 않는데 외부에서 한 거야.
외부에서 누가 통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외부에서 건드리고 있었던 거예요.
아니, 이게 왜냐하면 그게 진짜 폐쇄된 구조면 렉 걸렸다 이런 말 안 나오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네, 렉이 왜 걸려?
예.
렉이 왜 걸려?
렉이 왜 걸려? 렉이라는 게 뭔데?
아, 렉이, 렉이 무슨 오프라인인데 어떻게 렉이 걸려요?
아니, 음. 아니 그렇다면 이 엘지 노트북이 되게 자존심 상하는 거죠.
네.
만약 그 폐쇄된 구조인데 렉이 걸리면.
렉이라는 거는 어.
네.
외부 통신하고 사이에서
예.
네.
시간차 때문에 그게 제대로 안 먹히거나 이게 렉이에요.
예.
네.
예.
그냥 이 자체 컴퓨터만 있으면
예.
네.
이게 외부 통신하지 않고 자체 컴퓨터면 렉이라는 말 자체를 쓰질
네.
그럼요.
않죠.
여기서 지금 오, 지금 오만 사천 명 보고 계신데
렉이라는 말 자체를 쓰지 않습니다. 네.
네.
이쯤에서 또 오늘 또 연예부장이 또
아, 중요한,
네.
발견해온 오늘 이, 이것도 진짜 충격적인 영상이에요.
중요한. 맞습니다.
이거 보시면 또 사람들이 와, 저도 이거를 진짜 제가 찾은 건 아니고 그 샌프란시스코 그,
어제, 어제
샌프란시스코 교민.
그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저
그거죠.
근데 이게 보면
우리 누가
근데 그거 다 그 한, 한 시간 반짜리 그 성북구 거기서 다 나온 거
네.
이게 근데 이게 보면 주,
아니에요.
네.
여러분들 중요한 게 저희가 어제 영상은 토론토 교민분들,
네. 네.
네.
이번에는 샌프란시스코 교민분들, 정말 교민분들이 더 대한민국 걱정하세요.
샌프란시스코. 저 그 한 시간짜리, 한 시간 반짜리 영상을 꼼꼼하게 보다 보니까 아, 이게 딱 그 한 시간 삼십 분짜리 영상에 딱 삼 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밤새, 밤새 한 시간 반짜리를 계속 영 점 이오 배 속도로 돌려보신 거죠. 네.
예.
네.
그 삼 초를 발견한 거야.
아, 진짜 우리 교민분들 정말 여러분들이 진정한 애국자입니다. 한번 영상 보실까요?
네. 이게 삼 초짜리인데 한번 집중해서 보세요. 얼마나 충격적인가?
아니, 아직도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봐.
네.
네.
저게 뭔지.
아니, 아니, 투표지가 무슨 전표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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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전투표지 보내드릴게요.
네. 자, 아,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럽니까? 사전투표지가 이렇게 뽑습니까?
이거요.
예? 자, 사전투표지 이게 말,
사전, 사전 투표지가 책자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이게 보통 말이
네.
나와서 이렇게 줄줄이 하나씩 띄어요?
돼 이게? 어.
네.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어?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사전투
예? 두 개가 붙어요?
네.
사전투표지는 그 각각 각 지역구에서 이렇게 프린터로 출력돼서 나오는 거잖아요.
네.
아니, 아니, 여기 투표지 여기 무슨 본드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자, 아까 그 사일오 부정, 이거,
네. 네.
예.
이거 프린터에서 나온 거.
예, 예, 예.
네.
예. 이거 보세요.
어.
네.
이런 식으로 사전
네.
프린터가 나오잖아, 프린터.
투표지라는 거는 프린트에서, 프린터에서
네.
예.
네.
한 장 한 장씩 그냥 프린트해서 나온 게 표입니다.
예, 예.
네.
그래서 그 표가 우편으로 오면 관내 사전 투표고
그렇죠.
네.
그냥 그 표를 인쇄한 거를 갖다가 접어서 그냥 넣으면 관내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사전 투표인 거예요.
네.
근데 이 표가 두 개가 어떻게 붙을 수가 있어요?
왜 이렇게, 이게 어떻게 붙어 있을 수 있지, 이거?
예, 예.
이 표가 두 개가 어떻게 이렇게 또 위쪽, 위쪽으로만
뭐, 뭐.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붙어서 분명히 뚝 뛰어 이렇게.
네. 네. 아, 저거 영상을 정확하게 보시면요. 소리도 나. 찍
그러니까.
예, 뚝 뛰, 뚝 뛰는, 뛰는 소리가 나.
소리. 네.
이렇게. 예?
이게 말이 됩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위에가 둘이 붙어서 이렇게 뛰는 소리가 나.
네. 이렇게 뛰어. 이렇게 뛰어.
아니 이게 아. 이런 아니 누가 뭐 아 저희 오늘 저희 어.
심지어는 저 사전투표 용지는요.
네.
음.
이런 에이포 용지처럼 이런 평면지가 아니고 롤로 돼서 이렇게 말려있는 종이에서 나오는 겁니다.
네. 네. 네.
그 롤 프린터에서 요렇게, 왜냐하면 길이 때문에
음.
네.
음.
그냥 롤 프린터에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처음에 사전투표 용지를 받으면 약간 이렇게 말려 있어요.
네. 네.
사전투표 용지는.
네.
그리고 여기에 프린터로 인쇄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잉크젯 프린터, 엡손 잉크젯 프린터로 이 그 저 잉크젯 프린터로 프린트해서 나오는 표인데 인쇄소에서 나오는 용지가 아닙니다.
네. 네. 네.
그 당일 투표 용지는 인쇄소에서 나온 용지를 그 커터로 대형으로 잘라가지고 아주
음.
네.
평평한 용지에 제대로 인쇄가 돼 있는, 옵셋 인쇄가 돼 있는 거지만 사전투표 용지는 엡손 프린터에서 하나씩 하나씩 뽑아서 나온 거기 때문에 특, 특히나 프린터 자체가 이렇게 말려 있는 용지로 해서 나오는 거라서 약간 살짝 말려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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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절대로 표하고 표가 붙을 수가 없습니다.
붙을 수가 없어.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네.
붙을 수가 없어요.
자, 소장님 댁에 가족이 몇 분 계시죠?
네 명이요?
네 명. 자, 그러면 다섯 명이면 예, 네 명이면 예, 저희 오늘 강용석 집안은요.
아, 다섯 명, 다섯 명. 아, 근데 투표할 사람 네 명.
그냥 네 명 다 묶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드릴게요. 이렇게.
네.
예? 이렇게 해서 그냥 개표하는 거야. 예?
표가 네 장이, 표가 네 장이 아예 붙어서,
표가 묶, 묶여서 나 묶여서. 예, 예.
네.
붙어서.
붙어서 표 안에 들어간 거야.
어.
네.
뒤에가 이렇게 내 가족이라서.
자, 저희 김용호 부장님 이
네.
네, 두 장.
투표입니다.
네.
네. 그런데 개, 개표 사무원이 이걸 놓고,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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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부인 것까지
어.
네.
투표해야지.
네.
하나, 둘
둘,
<laughs>
해서
네.
붙여서 붙여서.
둘, 두 장
두 장, 두 장,
<laughs>
해가지고 해서 들어왔더니 이걸 개표 사무원이 어유 두 장 같이 하셨네요.
두 장. 어이, 어이, 네.
딱 뛰어. 딱 뛰어.
아니 근데 저 개표 사무원도 이거 보면 이상한 생각 근데
그리고 이렇게 놔. 어. 어.
그러니까 너무
그냥 그냥 무심한 듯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쉽게 뛰어.
아무 생각 없어.
뛰어. 아무 뛰어. 한 번만 뛰어? 그것도 아니야. 좀 이따 또 뛰어.
어, 네.
아니, 아니 무슨 뭐 가족 수대로 뭐 묶어서 투표합니까 이렇게?
아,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요.
가족 수대로? 어.
이게 그 성북에서는 누군가가 이걸 한 시간 삼십 분짜리 영상을
네.
그러니까.
찍었잖아요.
찍었고 그걸 보니까 나온 거야.
그걸 보니까 근데 이게 딱 삼 초 분량이어서 정말 이거 누가 발견해내기 쉽지 않거든요.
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보면 이게 사월 십오일 날 이미 업로드가 됐던 영상인데 그동안 우리도 다 놓, 놓쳤던
아, 아
아무도 못 봤던 거예요.
거야. 놓쳤던 거야.
이거를 사실은 어떻게 봐요? 삼 초짜리를.
예, 예.
자, 방금 그 영상 다시 한번 보셔야 돼요.
아, 아, 한 번만 더 보시죠.
네, 더
이거,
한 번 더 보시죠.
보셔야 돼요.
이거, 이거 너무 충격적이에요.
그래야지, 아니, 이게, 그래야 저희의 이해가 안, 이, 이 충격적이라는 걸 알아요. 왜냐하면
예.
네.
사전투표용지라는 걸 이걸 설명을 드려야 이렇게 프린터돼서 나오는 거래야지 알지.
네. 네. 네.
커플 투표지래, 커플 투표지.
어, 그러니까!
<laughs>
아니.
부, 부부는, 부부는, 부부는.
둘이, 둘이 한꺼번에 들어가서 우리 부부는 같이, 같이 다 찍어.
어, 부부는, 부부는. 우리 자기야, 우리 같이 찍자이.
네.
우리 서로, 우리 공유해야 돼.
네.
비밀을, 비밀, 우리 부부간에 비밀이 어디 있어?
아니.
그러니까, <laughs> 기, 기표소도 같이 찍어.
우리는 반드시 하, 한 표를 같이 찍어야 두 표를 같이 이렇게 해서 딱 해서 커플 용지, 커플 용지 원하세요?
<laughs>
일 인 용지 원하세요?
저는, 저희는 패밀리 용지요.
네.
네, 패밀리 용지 네 장짜리.
<laughs>
아니야.
몇, 몇 인 가족이세요? 네 장짜리 짜주셔 드릴게요.
이거는,
자, 우리 그,
네.
이건, 이건 이거예요.
네.
어.
이건 이거예요.
아빠가 네 장 다 찍어야 돼요? 어떻게 해요?
아, 아, 아.
엄마가 찍어요? 누가 찍어요?
이건, 이건 뭐냐면, 우리 강용석 수장님은
어, 어.
네.
많이 배우시고 하버드 나오시고 훌륭하신 분이니까 두 장
네. 네 장. <laughs> 그럼 적어도 내가 남들하고 똑같이 한 표 찍을 수 있어?
아! 아!
두 표는
아!
두 장!
찍어야지.
아!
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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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두 장 투표할래.
나는 제가 백만 원 낼 테니까 열 장 주세요.
알 거면요, 여기는 훌륭하신 분이니까 열 장 투표하세요.
네. 열 장, 열 장, 열 장 이렇게 찍어가지고.
야, 하버, 하버드 나온 사람은 세 장 더 드립니다. <laughs>
다 찍어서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laughs> 어 이분은 좀 한 번에 많이 찍었나 봐.
아니, 이런 꼴이에요 지금 이게. <laughs>
어? 뭐 이렇게 세 개나 붙여놓고 있어. 어?
이 상황을 감안하시고 다시 한번 영, 다시 한번 영상을 보세요.
예, 다시 보시면 돼요. 예, 예, 예.
다시 보세요.
네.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예, 패밀리 패키지요.
네. 네.